도적 기술 특성에 대한 동영상입니다. 일단 시작하기 앞서서 기술 특성은 베이스 아이템, 각인, 돋보기 등을 자기 자본 내에서 최대로 챙긴 후에 이제 여유가 있으시면은 챙기는 게 좋다고 생각해요. 꼭 기특에 엄청 얽매이고 막 내가 이 기특이 없으면은 이 무기를 쓰면 안 된다 이런 거는 절대 없다고 봐요. 물론 직업에 따라서 이런 뭐 주술 십자쿨감 아니면 도사 파무캐부 이런 것들은 뭐 아이템이나 각인을 조금 내려가면서 챙길 만한 가치가 있다고 보긴 하는데, 웬만해서는 이렇게 여기 베이스 각인, 돋보기, 내실 이것들을 우선으로 하고 기특은 그 다음이 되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해요. 그 점을 미리 말씀드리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또 이 영상에서 나오는 기특은 제 주관적인 의견이기 때문에 실제로는 다르게 느끼시는 분도 있을 거고, 꼭 정답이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그거를 감안하고 영상을 시청해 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일단 무기 같은 경우 여러 가지 기특이 있죠. 이 중에서 저는 백호검무 피해량 증가, 그리고 무영검 방어 감소 시간 증가, 이 두 개가 가장 좋다고 생각해요. 뭐 백호검무 피해량 증가 같은 경우 사냥, 레이드, PK, 뭐 그리고 자본을 떠나서 아주 좋은 기특이죠. 어디서든 쓰는 도적의 대표적인 스킬이기 때문에. 또 무영검 방어 감소 시간 증가. 무영검이 반각 지속이 1초예요. 근데 이 1초 이상으로 올려줄 수 있는 기특이기 때문에 레이드나 PK 시에 아주 좋게 활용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또 부가적으로 무영검 방어 감소 증가도 있는데 이것도 챙기면 좋죠. 있으면 좋죠. 은영참절도 같은 경우에 저는 약간 거품이 꼈다고 생각해요. 일단 은영참절도 기술 자체가 데미지가 애초에 세기 때문에 피해량 증가 기특이 있어도 크게 도움은 안 된다고 생각하는데, 뭐 좀 저스펙 같은 경우 중저자본 같은 경우에는 활용도가 있다고 생각하는데, 은영참절도가 데미지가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스펙의 경우에는 딱히 큰 필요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무기에서는 백호검무 피해량 증가, 그리고 무영검 관련 기특이 제일 우선순위라고 생각해요.
다음으로는 투구 기특인데, 투구 같은 경우 전체기 쿨감이 많아요. 되게 화무 11홍, 중문한도, 영격, 분홍경천, 파천검무참, 이 기술들이 사냥 시에 이제 전체기를 많이 쓰잖아요. 그때 이제 쿨타임 감소가 되기 때문에 사냥 시에 활용하시면 되게 좋은 기특이라고 생각되고, PK 같은 경우에는 무영검 방어 감소 시간 증가 또는 무영검 방어 감소 증가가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갑옷 같은 경우 많이들 물어보시는데 사람마다 편차가 있을 수 있어요. 저는 일단 환열 지속 시간 증가가 제일 범용성도 높고 좋다고 생각해요. 일단 환열을 쓰면은 피가 거의 안 닳죠. 기술을 막 난사를 해도 피 차는 속도가 워낙 빠르기 때문에 환열을 쓴 상태에서 되게 좋은 기특이라고 생각합니다. 환열 회복률 증가 같은 경우도 도적의 특성상 스킬을 한번 돌리고 빠지고 이런 식으로 플레이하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요. 환열 회복률도. 그리고 혈패 파천도나 수리검 투척 이런 피해량 증가 관련 기특 같은 경우 원래 기존에 환열이 없을 때는 되게 선호받는 기특이었는데 환열이 생기고 난 후에는 저는 순위가 좀 밀린다고 생각합니다. 또 지옥무형 기특 같은 경우 지옥무형 쿨타임 감소면 엄청 좋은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게 PVP에서는 적용이 안 돼요. 쿨타임 감소가. 그래서 저는 함정카드라고 생각해요. 있으나 마나한 기특이라고 생각하고, 기특 같은 경우 환열 듀얼에 갑옷은 환열 듀얼에 혈패나 아니면 수리검, 급효, 피해량 증가가 하나 있으면 그게 가장 좋은 기특이라고 생각합니다. 망토랑 목걸이인데, 망토 같은 경우 사실 승급 망토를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그렇게 기특이 중요하다고는 생각 안 들거든요. 네, 극 용성장견 천이나 암흑망토를 사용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넣었는데, 일단 얼음장막 같은 경우 PK에서 요긴하게 쓸 수 있죠. 얼음장막 스킬 자체가 너무 좋은 스킬이기 때문에. 그리고 부동력 방어력 증가, 깨알 같은 방어력 증가지만 없는 것보단 낫다고 생각합니다. 나머지 기특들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저는 이 두 가지가 그래도 제일 좋다고 생각해요. 망토 기특에서.
마지막으로 목걸이 부위인데 운상미보 이속 증가율을 제일 높게 생각합니다. 이 운상미보 이속 증가율 같은 경우 3%, 6%, 9% 이렇게 나뉘어요. 그래서 보통 이제 9%를 사용하는 경우 이 운상미보 속도를 max로 끌어올릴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솔플에 특화된 도적한테 아주 좋은 기술이라고 생각합니다. 뭐 고정 도사가 있거나 아니면 파묵해보를 계속해서 유지할 수 있는 상황이면은 파묵해보를 받아도 되지만 이제 도적 특성상 운상미보가 있으면은 가장 좋다고 생각합니다. 투명 피해량 증가 같은 경우도 사냥이나 레이드 하실 때 이제 투명을 쓰면은 어떤 마법이든 이제 피해량이 많이 증가하기 때문에 나쁘지 않다고 생각하고, 전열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죠. 뭐 어디서나 도적의 주력 스킬이기 때문에 전환율 증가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네, 전열 지속 시간 증가가 있어요. 이 전열 지속 시간 증가 같은 경우 이제 전열이 꼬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안 좋다고 생각해요. 오히려 있으면. 그러니까 전열 기특이 없어도 시동을 하고 이제 쿨타임 감소를 받으면은 전열을 계속해서 사용할 수 있는데, 이 지속시간 기특이 있으면 오히려 전열이 꼬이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저는 선호를 하지 않습니다. 또 무결광참 방어력 감소 증가 기특이 있는데 뭐 레이드나 PK 시에 아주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무결광참이 굉장히 좋은 스킬이기 때문에. 반각도 실제로 가장 높죠. 도적 반각기 중에. 쿨타임이 조금 길긴 한데. 그리고 무형보법 관련 기특인데 이제 측원 피해량 감소 같은 경우 좋다고 하시더라고요. 사용하시는 분들이. 저 같은 경우는 사용은 못 해봤는데 이제 사용을 해보신 분들이 좋다고 하셔서 넣었습니다. 이것도 PVP 관련 기특이라고 볼 수 있죠. 궁금하신 사항이나 아니면 다른 의견이 있으시면은 댓글을 남겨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